푸켓 가성비 맛집 샤부시에 대해 알아볼게요. 샤부시가 푸켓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. 여기는 정실론에 위치한 곳인데 빠통은 음식점이 많이 지저분한데 여기는 깔끔해서 추천해요. 가격대도 기본은 10,000원 정도부터 고기를 좋은 질의 고기를 추가하면 한 20,000원대까지 나오는데 보통 10,000원대만 먹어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저희는 한 18,000원 정도짜리 시켰는데 고기를 계속 무한 리필로 먹을 수 있어서 엄청 배부르게 먹었어요. 샤브샤브에 들어가는 재료는 저 회전 접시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거 골라서 먹어도 되고, 스시류 같은 사이드 메뉴는 다른 쪽에 있으니까 거기서 갖다 먹으면 돼요. 푸켓 음식 입에 안 맞아서 걱정이신 분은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음료와 사이드 메뉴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, 홍탕, 백탕 골라서 먹을 수 있어서 홍탕 싫어하시는 분은 백탕에 그냥 맑은 국으로 드시면 됩니다. 모든 재료가 눈에 보여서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 다 알 수 있으니까 푸켓이 장염 걸리기로 유명한데 그런 거로는 걱정 없는 것 같아요. 푸켓 물가가 좀 비싼데 여기는 그나마 방콕보다도 막 크게 가격 차이 안 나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